안녕하십니까, 다사와공구 공구장입니다. 오늘은 와, 간만에 스탠리에서 신제품이 나왔어요. 우리 기존에 제일 많이 베스트셀러 팔이공 요 모델과 칠이일 요 모델 굉장히 많이, 한 사 년 됐나? 굉장히 많이 판매를 했고 정말 가성비의 극가성비. 지금 얘 같은 경우 세트로 배터리 두 개에 충전기 하나 세트 하나인데 십삼만 원대. 미친 거죠. 얘가 아마 단종 프로모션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재고가 많지 않았어요. 왜냐면 이 배터리만 가지고도 충분히 다른 걸 다 쓸 수 있으니까 십삼만 원대 초반이면 엄청 저렴한 거거든요. 그 가격에 지금 나오고 있는데 어 이거의 후속 모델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짜잔! 이렇게 함마가 되는 모델, 이렇게 얘가 칠이일 모델이었고 얘가 칠이육 모델입니다. 요 그립도 비슷해요. 다 이렇게 다 비슷하고 이쪽 뒷면도 이렇게 보시면 요 앞면도 다 비슷하고, 근데 조금 짧아졌어요. 이렇게 보시면 요 뒤에가 조금 더 튀어나왔죠. 이 척 부분이나 요쪽에. 소리를 제가 한번 들려봐 드릴게요. 요게 칠이일, 요게 칠이육. 기존에 지금 얘가 이천백 알피엠 정도 나왔었는데요. 어? 얘가 이천 알피엠으로 좀 줄어들었어요. 어? 알피엠은 좀 줄어들었는데 파워는 똑같은 팔십 뉴턴 뭐 이렇게 나왔다는 거. 그리고 엘이디가 여기는 기존에 이렇게 이게 되게 눈부셨거든요. 이렇게 보면 눈부셨었는데 이렇게 미스트 처리가 됐다고 그래야 될까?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둘 다 브러시리스 제품이고요. 가장 큰 특징은 이렇게 위에 자석이 붙어져 있어서 우리가 여기 위에 이렇게 요 삼보 거 요걸 이렇게 꽂았었잖아요. 이렇게 꽂아 가지고 여기다가 뭐 이렇게 자석을 좀 얹어 놓고 이렇게 사용하고 이랬었는데 굳이 이게 필요가 없어졌다는 거죠. 그리고 속도는 오백 알피엠에서 이천 알피엠까지 요 일, 이 단 토크가 조절이 돼요. 십오 단 토크입니다. 여기 십오 단. 그래서 여기 보면 칠이육 모델과 요게 칠이오 모델입니다. 얘랑 얘랑 어? 똑같아. 근데 요 높이가 좀 다르겠죠? 왜냐면 힘이나 요건 다 똑같습니다. 근데 얘는 함마가 되는 모델이라 요 앞에 기아가 조금 더 들어가 있는 거고 얘는 함마가 안 되는 모델. 그래서 나는 굳이 함마가 필요 없어. 그러면 요렇게 칠이오 모델 요렇게 구매하셔도 되고 요거는 칠이육 모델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모델들은 뭐 어차피 그 전 모델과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만 설명드렸고요. 짜잔, 여기서 많이 바뀐 모델이 있습니다. 어, 요 모델. 기존의 팔이공 모델에서 얘가 팔삼공입니다. 어, 십 단위가 커졌어. 이렇게 보시면 어, 얘랑 얘랑 차이가 뭐지? 가장 큰 차이는 요 앞부분이 슬림해져 가지고 혹시 좁은 데나 이런 데 작업하기가 되게 편하고, 약간 이게 꺾여 있는 게 작업할 때 훨씬 더 도움되는 거 아시죠? 구둘둘 모델이나 그런 모델들이 이렇게 꺾여 있거든요. 근데 임팩이나 이런 데서도 꺾여 있으니까 되게 편하게 작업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요 앞부분이 이렇게 조그마니까 오, 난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이 소리가 난 되게 마음에 들어. 이렇게 세 개가 들어왔던 라이트가 밑에서 들어오니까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단 똑같이 조절되고요. 소리 자체도 얘가 좀 더 세 보이잖아요. 이 알루미늄이 요만큼 더 들어가 있거든요. 얘는 요렇게 기어 박스가 이렇게 돼 있어서 얘가 이천구백 알피엠이었거든요. 근데 얘가 삼천이백 알피엠. 알피엠도 좀 더 세고, 알피엠이 세니까 당연히 타격하는 비피엠도 얘가 훨씬 더 빠르죠. 얘가 사천이백이고 얘가 삼천팔백이고, 토크도 얘가 이백삼 뉴턴 나옵니다. 얘가 기존에 백구십 뉴턴이었고 이렇게. 그러면 어? 이백삼? 어? 비슷한 게 또 뭐가 있었지? 디월트의 팔팔칠, 정말 뼈까지 우려먹던 팔팔칠 있었잖아요. 그 모델이 어, 얘랑 비슷할까? 디월트 팔팔칠과 얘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얘는 십만 원대 후반, 거의 한 십구만 원, 이십만 원 하거든요. 가격 차이가. 얘가 이상한 거예요, 얘가. 지금 요 모델 칠이일, 이 모델도 세트가 이십만 원이 넘어요. 원래 얘도 십구만 원, 이십만 원 했던 거예요. 근데 십삼만 원 초반. 얘가 미친 거예요. 이거는 진짜 구매하시면 돈 버는 거예요. 왜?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배터리 두 개 들어있죠? 충전기 하나 들어있죠? 그 다음에 요 본체 하나 들어있는데 배터리 두 개만 해도 거의 한 칠만 원 돈 하죠? 그 다음에 충전기 하면 거의 한 십만 원 돈 넘어가죠? 근데 이게 그러면 삼만 원밖에 안 한다는 얘기야? 아니거든요. 이거 본체만 사도 팔만 원, 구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얘네가 가격이 이상한 거야. 그래서 얘는 있을 때 바로 사두는 게 제일 좋아요. 얘는. 그러면 제가 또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제가 요 캠핑 비트 있잖아요. 이백 밀리미터짜리 이거를 팔이공하고 팔삼공이 어느 정도 파워 차이가 있는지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오, 차이가 나. 그러면 다시 거꾸로 해볼게요. 오른손 왼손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오른손 왼손 바꿨어요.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확실히 다르네. 측면 한번 해볼게. 오, 굉장히 빠른데? 오, 터지는 거 봤지? 양손으로 했는데 여러분들이 좀 헷갈릴 수 있잖아요. 야, 너 공구장 너 힘줘서 한 거 아니야? 제가 그러면 나비로 어느 정도가 돌아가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봐보세요. 하나, 둘. 오, 씨. 그러면 우리 소나무가 궁금하잖아. 여기 한번 해볼까? 오, 오, 대박. 옆에서 한번 뚫어볼까?
오, 이거 구멍 뚫린 거 보이지? 이거 보여? 손가락? 오, 김 나와. 뜨끈뜨끈해. 제가 칠이육 모델 가지고 이 단 토크로 요걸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이 단은 제가 봤을 때 안 뚫릴 것 같은데 어느 정도까지 들어가는지. 아, 여기서 멈췄어. 이게 자동으로 딱 멈추게 돼 있으니까 요 정도에서 멈췄어요. 그러면 얘가 일 단으로 해서 어느 정도까지 가는지 제가 해볼게요. 오! 대박, 대박. 오, 대박, 대박. 오, 멈춤이 없어, 멈춤이. 오, 다 뚫었어. 한 방에. 오, 대박. 한 방에. 아, 와, 힘이 장난이 아니네. 오, 힘이 장난이 아니야. 이게 삼십 밀리미터짜리인데 이 롱비트를 바로 뚫네. 대박이야, 대박. 네, 제가 옆에서 이 구조목과 그 다음에 소나무 이거를 이런 드릴 비트와 나비 그 다음에 일반 이런 캠핑팩까지 다 박아봤습니다. 팔이공과 팔삼공하고는 확실히 차이가 있더라고요. 요게 좀 더 얍상해서 힘이 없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오, 얘가 힘도 좋고 이게 서 있는 이유가 있어. 그리고 제가 이렇게 작업했을 때 이런 비트나 이런 거 딱 결합을 해서 사용하기도 되게 편했고요. 이런 식으로 자석을 붙여서 작업할 수가 있어요. 뚫고 한 번 더 편하게. 하지만 여러분들이 나 가정에서 간단하게 쓸 거야 그러면 팔이공 요거 재고 떨어지기 전에 빨리 구매하시는 게 저는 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스탠리 제품이 거의 디월트하고 맞먹어요. 제가 스탠리에서 협찬받아서 에스비아이 팔삼공, 그 다음에 에스비디 칠이오, 에스비디 칠이육 요 세 가지 촬영을 했고요. 각각 베어툴로 무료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사와공구 홈페이지에 무료 나눔 게시판에 댓글 남겨주시면 세 분 추첨해서 각각 한 분께 하나씩 제가 요 사용했던 요 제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저희 다사와공구 유튜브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팔팔칠과 팔삼공 스탠리와 디월트의 형제의 난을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어느 게 더 빠른지. 하나, 둘. 아, 그러면 손을 바꿔서 형제의 난 하나, 둘. 비슷했어. 이건 너무 애매한가? 그러면 나비 길이로 한번 하나, 둘.
오, 이렇게 스탠리 할게요. 오씨, 비둥비둥하지 않아?